여자친구 있으세요?
저요?
이제 알아서 이제 조별로 이제 알아서 이런.
근데 이미 물어볼 때부터 없, 얘는 없겠다 생각하고! 안녕하십니까. 한국교회를 기록하다 나선길입니다. 날씨가 매우 추워졌죠. 밤사이에 눈이 오고 간 곳도 있고 전국적으로 이제 기온이 영하권으로 낮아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믿음 따뜻하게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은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번엔 다녀올 교회는 말씀으로 세워진 교회, 노원에 위치한 개척교회인 더워드처치입니다. 더워드처치는 개척된 지 칠 개월 정도 된 건강한 교회로 박성은 목사님께서 목회하시는 교회입니다. 총신대학교 대학원에서 조직신학 박사과정 중에 계시며 최근에는 구원의 확신이라는 책도 출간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재능을 통해 다른 교회들을 세우는 오브처치라는 단체의 대표로 계시는데요. 수련회 찬양팀부터 교육, 영상 제작 등 여러 부분의 재능을 기부하여 그 교회를 세우는 그런 단체입니다. 찬양 좀 들어보겠습니다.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여러분 어떻습니까? 표정이 정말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 때 이렇게 행복한 겁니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아, 오디오가 겹치면 안 돼갖고 소리는 안 들리는데 들, 들리는 척을 하고 있는데 좀 힘드네요. 신기하네.
어, 서로 인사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자들이라.
정말 이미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었고요. 하나님을 향해서 살아가는 이 상태가 은혜가 충만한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죄에 대해서 싸워야 하고 죄를 짓는 것에서 괴로워야 하고 날마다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너무 즐거운 상태가 되어야 하는 거죠.
목사님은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저는 이제 어떻게 지내냐면, 음, 고민, 카메라 보고 할까요?
아니, 상관없어요. 아, 이거 약간 편안하게 찍는 거예요.
<laughs> 알았어. 요즘에는 그냥 이제 대학원 복학해서 박사과정 논문 준비하고 있고요.
아, 아, 논문 준비 중이신가요?
예, 교회론,
아, 주제 혹시 교회론.
아, 무교회주의 비판으로 들어가고요.
아,
그래서 현 시대에 좀 자행하고 있는 이거 온라인인데? 온라인 교회라.
전 아닙니다. <laughs> 어떻게 개척하게 되신 거예요?
네. 아, 개척을 이제 네, 엄청 바빴는데 주신 환경대로 그냥 사역을 마음껏 예, 즐기자 이런 마음으로 개척을 한 것 같아요.
되게 바쁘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즐기고 계십니까?
엄청 재, 재밌어요. 저 알바하고 있어요. 알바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공부하시면서 또 일하시면서.
네, 공부하면서 일하면서 애 보면서 애 세 명입니다.
아, 애가
애, <laughs> 애 세 명이에요.
아, 목사님 진짜 여러 가지로 바쁘셨습니다.
네. <laughs> 엄청 바쁜데도 재밌어요. 왜냐면 하고 싶은 사역을 마음껏 하니까.
아, 하시고 있으신 거 하나만 소개해 주세요.
네. 저 특별한 거요?
네.
특별한 거 없어요. 그 없고요. 저는 아, <laughs> 선포하는 교회, 가르치는 교회.
오브처치, 오브처치. 아, 네.
저는 요 두 개 포커스를 맞춰서 오전에는 선포하고 오후에는 가르치는 이 교육이 주일에 다 이루어지고요. 근데 특별한 사역이 하나 있죠. 금요일날 금요 예배 안 하고요. 통독 기도회라는 거를 이제 모임으로 해요. 같이 모여서 같이 성경 읽고 통독하고 말씀은 붙잡고 기도하고 같이 하자.
음, 또 말씀대로 기도하고.
평상시에 성경 안 읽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집에서 읽지 마요.
아, 지금 뼈 맞으셨는데 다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저 팔이 아파갖고 이제 가보려고.
<laughs> 아, 누구 누구?
아, 아, 안녕하세요.
상희?
어, 네. 네, 안녕하세요.
왜 그래?
저 다 보고 왔어요.
아.
다 보고 왔고 보는 거 제가 리액션 컷도 담았어요.
아,
진짜요? 네. 아, 눈은 렌즈 하신 거예요? 라식 수술 하신 거예요?
아, 라식.
라식 후기 좀, 저도 라식 고민하고 있거든요.
남기면 안 되는
네, 더 주시면 더 먹겠습니다. 되게 감각이다.
그 나이 물어봐야 돼, 나이. 인간의 몇 살처럼 보이세요?
여덟이요?
스물세 살로 보이십니다.
일곱? <laughs> 저 몇 살 같은데?
저요?
네. 별로 관심 없으시고요? <laughs> 나이가 스물두 살.
스물두 살이요.
제가 빠른.
여기가 빠른.
아, 아.
근데 족보 브레이커예요. 그래서 친구를 만나도 제가 언니라고 하- 오빠라고 불러야 되는데 본인은 친구예요.
아.
저랑도 친구예요.
저랑은 동기.
아, 또 동기.
음.
다 같이 친구인 거 김에 저도 그냥 다 같이 친구 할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다들
저는 안 돼요. 여기 안 된대요.
여기 지금 연애 중인 사람
잘 모르겠어요.
나 빼고 다요. 나 빼고 다요. 나 빼고 다요.
아, 아, 이, 되게 이곳에서 소극적이셨던 이유가 있군요.
언니 왜 이렇게?
여자친구 있으세요?
저요?
네, 알아서 조별로 알아서.
근데 이미 물어볼 때부터 없, 얘는 없었다 생각하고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 나 그거 물어보려했어.
일단 이.
맞춰보기 할까요?
이엔티제이.
맞아요.
오.
음, 나도 이엔티제이인데.
아까 저 되게 싫어하셔놓고 뭐 이제 와서.
아, 그냥 똑같다는 거죠.
아, 그런가요?
티요?
어?
여자친구분도 교회 다니세요? 네. 아, 여기 팀 내.
아, 아니요.
오.
여자친구도 라고 했는데.
아, 아 금기어야지.
아, 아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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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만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백칠십삼 일.
아, 그거 다 세세요? 만난 지 며칠 되셨어요?
오. 아니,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다시 한번 여쭤봐 주세요.
아, 네. 만난 지 며칠 되셨다고요?
저 백칠십사 일.
아.
디데이로 셀 때가 있고 D 마이너스로.
D 마이너스로 세시는 건 뭐 헤어질 날이 정해져 있어요? <laughs> 왜 D 마이너스로 세세요?
아, D 마이너스 데이.
아,
기간제야?
아, 기간제?
아 그의 연애관이 굉장히 궁금하군요.
<laughs> 기간제?
D 마이너스 뭐냐면 결혼하기까지.
오,
그러면 팀 내에서 축가도 가능하겠네요.
아, 무조건 팀 내에서 해야죠.
오,
주례는 아,
저만 정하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 깊다 깊다.
그럼 사회는
아, 사회. 아, 어? 아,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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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직 몰라. 전화번호요?
오,
여기, 여기 통해서 받았는데 부대표님이셔가지고.
여기 부대표.
아, 그러니까 직접은 원래 안 주시는 거예요?
아, 저희는 이제 그 그게 있으니까 절차가 있어서.
네. 뭐? 아, 연락처를 못 줘요? 남한테?
형 연락처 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저희가 연락처 줄 수 있는데
네.
아니, 도대체 무, 잠깐만요.
아, 왜 저래?
무슨 절차가 있길래.
우리 그 오브처치의 그 규칙 같은 거를 여쭤보셨거든요.
팀 내 규칙 같은 거 있나요?
팀 내 규칙이요?
좀 금지된 것들. 아, 그건 그냥 반 개그 삼아 물어본 거였는데
아,
아,
갑자기 갑자기 <laughs> 갑자기
진지하게 맞네.
아, 말을 잘 못한 사람이었네.
저희 저 저 저희 오브처치의 규칙은 저, 저희가 세워지지 않고 하, 하나님만을 찾아 찬양.
저희를 세우는 게 아니라
커피 사러 갔다 올 사람 빨리 손.
아, 괜찮죠.
분량 뽑으라. 분량 뽑으라. 한 명 이제 전도사님 갔다 와야지.
가는 거 아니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근데 이거를 왜 가위바위보?
아, 그러면은 전도사님이 골라줘. 거부 거부 안 할.
골라가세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인터뷰하기 제일 어려운 사람 뽑고 갈게요. 그러니까 제일 그냥 무조건 박수 치고 그 사람들 기뻐 춤추기. 알겠죠?
아, 춤추.
제가 카메라가 다가가면 그분이랑 갔다 오는 거예요. 알겠죠?
어? 한 명 안 골랐는데?
와! 이행시 가능해요?
이행시?
네.
네, 한번 해볼게요.
워드로 이행시.
워드요?
네. 워!
워, 워드 너무 <laughs> 어려워요.
성은으로 한번 해보실래요?
성은?
네.
아, 너무 어려운데. 지금 필이 안 와서 못하겠어요.
그냥 갑시다.
아, 원래 이거 좀.
성화.
성, 아, 성화.
오늘 좀 주제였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
성령님, 파이팅.
화.
이거 좀 문제가 될 수 있을까요? 청년 한 명이 있는데 그분이 이번에 앨범을 내셨어요.
네. 아, 네네.
네, 짠짠 Something Good.
아, 네.
아, 노래 좋더라고요.
한 소절만 부탁할게요.
그냥 한 번밖에 안 들어봐서 노래로.
<laughs> 떡볶이 좋아하시나요?
아, 네.
여기도 성은 노인 <laughs> 센터가 있네요. 성은 노인. <laughs> 성은 노인. 몰랐어요? 아.
아! 이런 개그 안 좋아하세요?
아, 네.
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다 왔으니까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최악이.
자, 육가 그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우리 한, 한 번씩 또 읽어봅시다. 선택의 자유를 드리겠습니다.
저요.
오케이.
사흘 만에.
다음 백이 분을 누가 읽어보실까요?
다연이요.
서로 그러네.
자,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인지 백삼 번.
우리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눈치가 빠르죠.
너무 읽고 싶었어요, 저도.
<laughs> 아, 읽고 싶었어요.
에이, 아니에요.
짧은 거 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수님의 그 부활 자체가 우리 신앙에 있어서 그렇게 될 거라는 보증이라는 거죠. 우리도 똑같은 방식으로 어떻게 부활할 거라는.
부활할 것이다.
네.
아멘.
그 말씀 위에 세워진 교회라고 해서 더워드처치라는 이름을 지었고요. 그래서 잠깐 우리 본문이 어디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또 분량 뽑아주시려고 그러죠?
어, 분량 뽑은 거지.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대로 어, 그, 아, 왜 넘어가 있지? <laughs> 저에게는 특별한 게 없어요. 그래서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교회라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배우고 싶으면 이단 가지 마시고 태릉에 있는 예, 여기 더워드처치 꼭 찾아오셔서 말씀의 깊이를 더하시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했어요.
목사님 정말 실망이에요.
아, 왜?